네, 영어에서 준사역 동사가 있는데요. 바로 get, help 동사고요. 언제는 또 to를 써야 하고 어떤 때는 또 생략을 해야 되거든요. 왜 그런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치사 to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전치사 to는요, 바로 to 동사의 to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생긴 게 똑같잖아요. 근데 이것이 뭔가 관련이 있다는 소리고요. 자, 먼저 보시면 I go to school, 나는 학교로 향해서 간답니다. 여기서 to는 전치사인데요. 그냥 향해서예요. 뭐뭐, 뭐뭐에게 또는 뭐뭐로 뭐뭐 향해서 다 똑같은 말인데요. 방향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 다음 또 하나 I gave it to you, 난 너에게 그것을 줬어. 그럴 때도 여기서 to 방향을 나타내는 말이죠. 너로 향해서 나는 그것을 줬어요. 너에게 줬어요. 여기는 뭐뭐에게가 더 낫겠네요. 그래서 어쨌든 향해서, 로, 에게 다 똑같은 말인데, 자, 하나로 통일할게요. 뭔가의 방향을 뜻하는 말이 바로 전치사의 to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영어는요, 이 방향을 나타내는 이 to를 가만히 살펴봅니다. 가만히 살펴보다가 이 의미를 좀 확장을 하게 돼요. 가만히 보니까 내가 너에게 주었다는 말은요, 그리고 내가 학교로 갔다는 말은 학교로 방향을 정하고 갔다는 말이에요. 자, 내가 너한테 줬다는 말은 너에게 방향을 정하고 내가 그것을 너에게 줬다는 말이죠. 결국 도착까지 했다는 말이 돼요. 내가 학교까지 도착을 했다는 말이고 내가 너에게 그것을 줬다, 너에게 도착이 됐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가만히 살펴보면 방향을 뜻하는 말에서 나왔지만 의미를 확장을 해보니까 도착의 느낌도 갖고 있다는 의미까지 결론에 이르게 돼요. 자, 되셨죠? 그래서 to부정사의 to는요, 방향과 도착을 나타내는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또 가만히 살펴보는 거예요. 방향을 잡고 누군가에게 방향을 잡고 또는 뭔가에게 방향을 잡고 그 무언가에게 도착까지 하는 느낌이구나. 자, 내가 너에게 방향을 잡고 그 다음에 그것을 너에게 줬구나. 결국 너에게 그 물건이 도착을 했구나. 가만히 살펴보니까 뭔가 이런 느낌이 나죠. 시간의 흐름이 나타나죠. 뭔가 시간이 흘러가는 느낌이 나타나는 거예요. 바로 방향과 도착을 나타내는 말이라서 결국에 가만히 보니까 시간의 흐름이죠. 내가 너에게 내가 방향을 잡고 도착까지 해야 되니까 뭔가 시간이 흘러감을 느꼈잖아요. 자, 그림을 보시면, 자, 방향을 잡고 내가 여기서 던졌어요. 그러면 던지게 되게 되면 얘는 여기서까지 도착을 하죠. 도착을 하려면 어떤 시간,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겠네요. 바로 그게 to 부정사입니다. 자, 앞으로 보시면 바로 이 to 부정사 느낌은 바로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개념이죠. 자, to 부정사를 이제 보시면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뜻하는 말이고요. 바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개념이다. 바로 여기서부터 쭈루루루 간다는 거죠. 가게 되면 시간이 얼마간 흐르겠다. 자, 그러면 나는 가서 잔다 해볼까요? 자, 이 사람이 먼저 뭐 했죠? 내가 먼저 가고 난 다음에 자겠네요. 가고 난 다음에 자겠네요. 요거 하고 난 다음에 하겠네요. 두 동작을 할 때 뭔가 시간 차이가 생기게 되죠. 그럴 때는 I go to sleep. 내가 먼저 가고 난 다음에 잔다는 거니까 이 두 가지의 동작의 시간차가 있죠. 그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to를 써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나는 가서 자고 먹는다. 그럼 이 동작에는 이 주체가 나라는 주체가 있고 먼저 가고 난 다음에 자고 자고 난 다음에 먹는다 하겠죠. 그러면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I go to sleep to eat. 자, 내가 1번 간다는 동작 1번, 잔다는 동작 2번, 세 번째 먹는다는 동작 3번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영어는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요. 자, 그럼 여기는요. 자, 지금 여기서는 A와 B, 즉 주인공이 여기 등장인물이 두 명이 나온 거예요. 한 명, 한 명. 무대에 등장인물이 둘이 나오면요. 얘가 먼저 하고 난 다음에 하는 상황이에요. 얘가 먼저 어떤 동작을 하고 난 다음에 얘가 어떤 동작을 한다. 이런 느낌이죠. 자, 여기서 주인공, 등장인물 하나, 등장인물 둘. 얘가 뭔가를 하고 그런 다음에 하겠다라는 의미로 to를 써주는 거죠. 바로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말. 자, 그러면 나는 네가 다시 돌아오기를 원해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있고요. 내가 있고 너가 있어요. 그러면 문장이 어떻게 되냐면 I want you to come back. I want you to come back. 난 네가 다시 돌아오기를 원해요. 자, 등장인물이 둘이 나옵니다. 내가 있고 네가 있고. 그러면 내가 원하는 마음이 있고 난 그 다음에 네가 다시 돌아오니까 시간의 흐름, 시간차가 나는 to부정사를 여기다 쓴 거밖에 없어요. 자, 됐죠? 그 다음에 그는 내가 들어오도록 허락해 줬습니다. 역시 그 사람이 있고 내가 있네요. 그러면 He allowed me to come in. 자, 여기서 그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있네요. 그러면 그 사람이 먼저 허락을 해준 그 다음에 내가 들어오게 되네요. 그래서 시간의 흐름을 나타낸 to부정사를 여기다 써붙여 주는 거에 불과하죠. 자, 조금 더 자세히 보시려면 여기를 좀 참조하시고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그럼 그런 다음에 또 이런 동사가 있죠. 사역동사란 말이 있습니다. 사역동사. 자, 얼마 전에 영상 올렸는데 여기 보시고요.
말 그대로 일을 시킨다는 동사고요. 자, 대표적으로 make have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뜻은 강제로 시킨다는 의미가 있죠. 시킨다 보다는 이 뜻이 중요합니다. 강제로 시킨다는 말. 뭔가 내가 상대방에게 강제로 시키면 바로 즉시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의 흐름이 나타나지 않겠죠. 그래서 그는 내가 그것을 줍도록 시켰습니다. 강제로 시켰네요. 그렇게 되면 he made me pick it up. 나 그것을 줍도록 그 사람이 시켰습니다. 자, 무대에 그 사람과 내가 있어요. 그 사람과 내가 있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얘가 하고 난, 뭔가 시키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내가 하니까 시간의 흐름이 나타나야 하겠지만 여기서 이 동사는 상당히 강제로 시킨다는 느낌이니까 얘가 시키면 바로 즉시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의 흐름이 나타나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to를 생략을 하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포인트는 to를 쓰느냐, 언제 쓰느냐, 안 쓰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좀 바뀐다는 거. 그래서 he made me pick it up. 그는 나를 그것을 줍도록 시켰습니다. 강제로 시켰다는 말이죠. to가 생략이 됐습니다. 자, let 뭐뭐 하게 하다라는 말은 여기서 중요한 말은 바로 즉시라는 말이죠. 즉시 하게 한다는 느낌이니까 바로 동시 동작의 느낌이죠. 시간의 흐름이 나타나야 되지 않다는 소리죠. 자, 나는 네가 내 전화기를 쓰게 해줄게요. 네, 그런 느낌 바로 let을 쓰는데요. I'll let you use my phone. I'll let you use my phone. 자, 내가 있고요. 당신이 있고요. 내가 하게 하는데요. 내가 하게 하는데 너는 즉시 한다는 느낌이네요. 그래서 여기서 to를 뺀 거예요. 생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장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I'll let you use my phone. 자, let의 과연 무엇일까 좀 더 살펴보실 분은 보시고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바로 준사역동사 한번 보도록 하죠. 준사역동사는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get이랑 help가 있다. 자, 근데 get은 뭐 이런 뜻이 있죠. 뭔가를 시킨다의 느낌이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요, 이런 느낌이에요. 타일러 가면서 시키는 거고요. 협상해 가면서 시키는 거고 부탁해 가면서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 뭔가 시간이 좀 지체하는 느낌이 들죠? 그러면 시간의 흐름이 있네? 그러면 얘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녀는, 네, 그녀는입니다. 그녀는 그의 남동생에게 컴퓨터를 고치도록 했습니다. 네, 여기서는 우리 느낌이 나타나지 않지만 get을 한번 써볼게요. 그렇게 되면 She got her brother to fix her computer. 자, 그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녀의 brother가 나오죠. 여기서 brother는 남동생인 건 뭐 오빠건 저는 상관없습니다. 그녀가 시키면요, 그녀의 brother는 고치는 거예요.
그녀의 컴퓨터를 고치는 겁니다. 시간의 흐름이 있네요. 왜 시간이 흐름이 있냐면 뭔가 그녀랑 그녀의 brother 사이에 뭔가 네, 이런 느낌이 들어가는 거죠. 협상의 느낌, 부탁해가는 느낌, 타일러 가는 느낌. 그러니까 당연히 시간이 흘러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얘가 그녀가 시키고 난 다음에 그녀의 brother가 하니까 당연히 여기서 to부정사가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이걸 영어를 할 때, 볼 때 준사역동사 다음 get 다음엔 to를 써야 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왜 써야 되지? 이해를 하게 되면 비로소 우리는 네, 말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준사역동사 get을 받고요. 자, 다음 보시면 계속해 볼게요. 아이들에게 숙제를 끝내라고 해줄 수 있겠니? 자, can you로 시작합니다. Can you get the kids to finish their homework? 자, 여기서 마찬가지고요. 자, 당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애들이 있어요, 이제는. 그러면 네가 시키면, 타일러 가면서 시키면요. 애들은, 네, 벌써 시간의 흐름이 나타나죠? 타일러 가면서 시키니까 애들은 끝냅니다. 그들의 숙제를 이러한 느낌으로 씁니다. 자, 여기서 너랑 애들 사이에 이런 느낌이 나타나요. 막 실랑이 해가면서 좀 숙제 좀 해라. 아유, 좀 해라. 좀. 이런 느낌. 근데 애들은 또 저항하는 느낌 아니에요. 조금 이따 할게요. 조금 이따 할게요. 이러한 느낌이 나타나서 당연히 시간의 흐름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 다음, 그녀는 언니에게 기타 연주를 가르쳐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부탁했다고 그러네요. got을 썼네요. She got her sister to teach her how to play the guitar. 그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녀의 sister가 있겠죠. 뭐 언니인지 동생인지 상관없겠죠. 그녀는 시키고요. 그러면 그녀의 sister는 네, 시간이 흐름이 있네요. 네, 가르쳐 줍니다. 그녀에게요. 뭘 가르쳐 줘요? How to play the guitar. 어떻게 기타를 플레이하는지를 가르쳐 줘요. 시간의 흐름이 있는 거예요. 이러한 느낌으로 영어는 네, 여러분 쓰시면 되는 거예요. 또 하나 개념이 여기서 how to play가 보이네요. 의문사가 나오고요. to 부정사가 나와요. 이런 꼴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우리는 의투부정이라고 부를 거예요. 개념이 몇 개 없습니다. 의투부정, how to play. 이렇게 되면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문장 되게 쉽죠? 바로 이해가 되시죠? 그런 다음에 그러면 영어의 90%는 끝난 겁니다. 나머지 10%는 중얼중얼 해보세요. 10번 해보세요. 그러면 입에 붙게 되고 외워지게 되고 그게 마음속에 들어가 있으면 그 상황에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영어를 하는 방법, 우리 한국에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무조건 외우지 마세요. 자, 계속 볼까요? Get, 네.
그들은 그들의 부모님에게 그들에게 표를 사도록 했습니다. 부탁을 한 거예요. 부모님에게 표 좀 사주세요. 그러면 애들이 나오고요. 그들의 부모님이 나오죠. 그러면 그 애들이 시키고요. 그 다음에 그녀의 부모님들이 그들의 부모님이 사겠죠. 그들에게 사주겠죠. 뭘요? 티켓들을. 이런 느낌이네요. 그러면 they got their parents to buy them tickets. 자, 이렇게 이게 바로 보통 흔히 말하는 요 구조는요. 오형식, 뭐 기존에서 말하는 오형식 문장인데요. 문장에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동그라미 두 개가 나오고요. 네, 등장인물이 나오고 그 다음에 등장인물이 한 행위씩 한다. 그래서 똥똥 쇽쇽 동그라미 두 개, 그 다음에 쇽쇽 한다, 이런 뭐 행동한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 나는 마트에 내 식료품을 배달하려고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네, 얼마 이상 사면 배달을 해주잖아요. 이런 느낌이죠. I got the grocery store to deliver my groceries. 자, 내가 있고요. 그 마트가 있겠네요. The grocery store. 자, 나는 시키고요. 그런 다음에 네, 그 마트는 네, 시간 흐름이네요. deliver 합니다. 나의 groceries를. 이러한 느낌으로 씁니다. 여기서 강제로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마트에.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get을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부탁했다고 그래서 뭐 ask 이런 말 쓰실 필요 없습니다. 가장 간단한 단어, 네, get으로 활용도가 상당히 높죠. 이걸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엄청 쉽죠? 이제 열심히 중얼중얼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제 준사역동사 help. 자, 어떤 느낌일까요? 바로 이러한 느낌이죠. 네, 이걸 아셔야 되는 거죠. 준사역동사 help 동사는 to 부정사가 나올 수도 있고 to를 생략할 수도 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to를 왜 쓰는지 생략하는지만 알면 되겠네요. 자, to를 생략을 하게 되면요. 어떤 느낌이죠? 시간의 흐름이 없으니까 좀 신속히 도와준다는 느낌이 있는 거고요. 그럼 to 부정사를 쓰게 되면요. 뭔가 조금 그에 반해서 조금 더 좀 천천히 도와준다는 느낌, 바로 이 느낌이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 익혀두세요. help라는 동사는 신속하게 도와준다는 말이랑 또 하나 좀 천천히 도와준다는 말, 이런 의미 두 가지가 있다. 근데 실제 생활에서는 둘 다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가 없고 추세는 대부분 to를 안 쓰는 경우가 많아요. 자, 보죠 그러면. 자, 제가 식료품 운반하는 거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내가 나오고 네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I'll help you carry your groceries. I will help you carry your groceries. 계속 여기 네, 등장인물, 네, 스테이지에 두 명이 나오죠. 내가 돕는 동작이랑 그 다음에 네가 그 grocery를 식료품을 운반하는 거랑 둘이 나오죠. 근데 시간이 흐름이 없네요. 좀 빨리 도와준다는 느낌이고요. 또 하나 to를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입에서 나온 대로 하시면 돼요. 자, 먼저 두 개 기둥을 딱 잡고 I will help you to carry your groceries. 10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됩니다.
자, 나는 네가 찾고 있는 것을 네, 도와줄 수 있어. 이런 느낌이네요. 나는 네가 찾고 있는 것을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면 I'll help you find what you're looking for. I'll help you find what you're looking for. 역시 I'll help you to find what you're looking for. 자, 내가 있고 당신이 있으면요. 나는 돕는다는 동작, 너는 발견하는 거예요. 뭘요? What you're looking for. 네가 찾고 있는 것을요. 여기서 what, 주어, 동사 어떤 개념 보이죠? 바로 우리가 많이 했던 의주동의 개념이 보이죠. 의문사가 나오고 네, 주어, 동사 나오는 요 느낌. 그 느낌을 가져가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문장 구조에서는 바로 이러한 구조, 똥똥 쇽쇽의 구조랑 시간의 흐름이 있냐 없냐랑 그 다음에 의주동이 있냐 요 느낌을 가지고 보시는 게 가장 좋네요. 문장이 그냥 나올 거예요. 자, 나는 네가 너의 새 아파트로 이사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어요. 해볼까요? I will help you move into your new apartment. 또 하나는 I'll help you to move into your new apartment. 자, 여기요. 문장 만드실 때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를 먼저 중심을 잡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시간의 흐름이 있냐 없냐 느낌을 가지고 여러분이 연습을 해두시면 정말 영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꼭 10번 입이 부르트도록 네, 중얼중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리뷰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 네, 그의 남동생에게 컴퓨터를 고쳐달라고 했습니다. She got her brother to fix her computer. She got her brother to fix her computer. 자, get을 한번 써볼게요. 아이들에게 숙제를 끝내라고 해줄 수 있겠니? Can you get the kids to finish their homework? Can you get the kids to finish their homework? 그녀는 언니에게 기타 연주를 가르쳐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get을 씁니다. She got her sister to teach her how to play the guitar. She got her sister to teach her how to play the guitar. 네. 그 다음, 그들은 그들의 부모님이 그들에게 표를 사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they got their parents to buy them tickets. They got the parents to buy them tickets. 그 다음 나는 마트에 내 식료품을 배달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I got the grocery store to deliver my groceries. I got the grocery store to deliver my groceries. 자, 제가 식료품 운반하는 거 도와드릴게요. Help를 써볼게요. I'll help you carry your groceries. To를 넣을게요. I'll help you to carry your groceries. 되시나요? 천천히 해보세요. 자, 역시 help입니다. 나는 네가 찾고 있는 것을, 네, 찾고 있는 것을 도와줄 수 있어요. I'll help you find what you're looking for. To를 넣습니다. I'll help you to find what you're looking for.
나는 네가 너의 새 아파트로 이사하는 걸 도와줄 수 있습니다. I'll help you move into new apartment. I'll help you to move into your new apartment. 되셨나요? 이해가 되셨으면 다 된 겁니다. 여러분 이제 중얼중얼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제는 입이 터지고요. 먼 일이 날 거예요. 우리가 잘하는 만큼요, 잘 사는 우리 대한민국이 될 겁니다. 여러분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